안녕하십니까, 트럭킹입니다. 아, 역시 제가 어제 말씀드렸듯이 계획대로 잘 안됩니다. 계획은 원래 어제 시내발이하고 우체국 싣고 올라와서 여 원주에서, 원주나 여주에서 부산 내려가는 거 하나 잡아가, 당착짐 잡아가 내려가서 어, 운송 끝나고 월착짐 잡고 퇴근할 계획이었는데 이게 계획대로 안 되네요.
일 킬로미터 앞 고가차도 진입입니다.
오늘 하필이면 와, 이 지금 물량 많은데 부산 경남 가는 짐이 없어요. 당착짐이 전부 다 내일 착이고. 그래서 아, 일단 대구로 가는 걸 잡았습니다. 대구 가서 일단 대구 가서 어, 혹시나 부산 가는 당착짐 있으면 당착짐 잡고 내려가서 좀 늦게라도 월착짐을 잡고 갈 계획입니다. 아, 이게 계획대로만 되면 참 좋은데 이게 참 안 됩니다. 지금 제가 어제 새벽에 하차하고 원주 문마 과-, 만남의 광장이라는 데가 있어요. 저는 항상 원주 가면 거기서 잠을 자고 하는데, 차숙이죠, 차숙. 거기서 자고
약 오백 미터 전방에 사 점 오 미터 높이 제한 구간이 있습니다.
콜을 계속 보고 있는데 없는 거예요. 그래서 한 1시간 반 있다가 여주로 이동했어요.
주의하십시오.
여주 이동했는데도 또 없어요. 아, 그래서 어떡하지, 어떡하지 고민만 하다가 이 앞에 제 차 앞에 라이트가 저녁에 올라온 도중에 밤에 탁 나가더라고요.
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직진입니다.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.
번쩍하면서 두 개가 동시에 나갔어요. 그래서 아, 일단 야, 요 시내발이하고 야상 싣고 내려가도 되는데 밤에 운전이 위험해서 안개등만으로는 좀 위험하더라고요, 어제 오는데도. 그래서 일단 주간에 내려가서 일단 차에 전구가 있는데, 안 그래도 그거를 가려고 한 찰나에 콜을 보고 잡은 거거든요.
약 오백 미터 전방 장로교차로에서 양지 방면 직진입니다.
일단 대구라도 가서 어, 부산 내려가서 뭐 손을 좀 보든지 해야 될 것 같습니다.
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.
이 화물차는 진동이 심하고 충격도 많기 때문에 이런 전구류가 잘 나가요.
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용인 양지 방면 직진입니다.
보통 한 두세 달에 한 번씩 나가는 것 같아요.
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.
지금 대구 가는 짐은 아직 잘 모르겠습니다. 급하게 잡고 출발하는 거라서 짐이 어떤 건지는 잘 모르겠는데, 이거 한 이 킬로미터? 아, 삼 킬로미터네요. 삼 킬로미터만 가면 됩니다. 근데 또 내비를 두 개 켜놨죠. 어, 티맵상 그 도착지를 보니까 구십 도가 아니고 더 완전히 꺾는 유턴식으로 된 것으로 돼 있더라고요. 그래서 요 아틀란 맵을 켜니까 좀 다르게 안내를 하더라고요.
잠시 후 직진입니다. 왼쪽 차선을 이용하십시오.
그래서 한번 일단 아틀란 맵을 믿고 가보려고 합니다. 근데 같은 주소지인데 도착지도 아틀란하고 티맵하고 도착지가 틀려요.
약 일 점 팔 킬로미터 전방 유산교차로에서 이천 유산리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
근처 가서 통화해보고 업체명 알아보고 물어보고 간판 찾고 들어가야겠습니다. 아무튼 이제 이 점 사 킬로미터 남았는데 가보시죠. 고고!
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오른쪽 도로입니다. 약 오백 미터 전방 유산교차로에서 이천 유산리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이천 유산리 방면 오른쪽 도로입니다. 잠시 후 오른쪽 도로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약 백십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 약 일 킬로미터 전방에서 유턴입니다. 약 삼백오십 미터 전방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약 사백 미터 전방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우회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전방에 시속 칠십 킬로미터 구간입니다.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. 이어서 오른쪽 도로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.
열한 시입니다.
잠시 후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팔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 경로를 벗어났습니다. 경로를 다시 요청합니다. 잠시 후 열 시 방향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백십 미터 앞 좌회전입니다. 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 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이어서 팔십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.
여보세요?
네, 사장님, 여기 유산보건진료소 보이는데
보건소로 오시면 안 되지.
그러면
글로, 글로 들어가면 안 되고, 그 유치원 보이죠?
예, 예, 유치원 쪽에서 좌회전이 안, 우회전이 안 돼가지고.
잠시 후 왼쪽 도로입니다.
아, 거기 안 되니까.
예.
이어서 목적지 부근입니다.
그래서 유치원을 지나가셔가지고, 거기 가면 공터가 있어요.
예, 예.
그 공장 앞에.
예.
거기서 오마을에서 돌려서, 돌려서 이쪽으로 들어오셔야 돼. 그 유치원 정문에, 정문 앞에까지 오셔가지고, 그 동네로 들어가는 좌측길이 있어요.
예.
그 당 끼고, 유치원 당 끼고,
예.
그 쭉 들어오면 그 저 첫 상거리에서 좌회전해가지고, 첫 상거리에서 좌회전해서 좌측으로 두 번째 집. 예, 좀 골목이 좁아요.
아,
좀 조심해서 들어오시오.
아, 지금, 지금 그럼 유산리 거기 비석 오른쪽으로 가면 안 되네요.
예, 예. 비석이요?
유- 입구에 보면 유산리 삼, 유산 삼리 비석
아, 그 비석 있는데, 비석 있네. 글로 들어가시면 안 되고, 유치원 보여요? 안 보여요?
유치원 쪽으로 갔다가 우회전이 안 돼가지고 다시 거꾸로 빠꾸 나왔거든요, 지금.
아, 그러셨구나. 그 유, 거기 우회전 안 되니까 유치원을 지나셔가지고, 유치원을 지나서 거기 공터가 있어요.
예. 지나서, 예.
거기서 돌려서 그 유치원 앞으로 오셔서 좌회전해갖고 들어오시면 되지.
아, 알겠습니다.
예, 예.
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
전방에 과속 방지턱 구간입니다.
아, 여기서 우회전이 안 되니까 저 앞쪽에서 공터에서 돌려서 이렇게 들어가야 된답니다. 그럼 진작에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, 이런 점이 있으면 이렇다 저렇다 얘기를 해줘야 되는데 얘기를 안 해주는 거예요. 아, 참나.
전방에 과속 방지턱이 있습니다.
여기서 돌리겠습니다. 아유, 저 가는 길마다 와 이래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좌회전입니다. 약 삼백 미터 전방에서 좌회전입니다.
나때는 어떻게 나가지? 도착했습니다. 아,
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.
가정집이 뭐야?
길 안내를 종료합니다.
아, 이거 엄청 보여. 예, 미안하다.
와. 와. 완전 깻잎 한 장이에요, 깻잎 한 장. 와. 와. 장난 아닙니다. 내려오는데 다시 오르막으로 후진하기는 너무 길이 거시기 해가지고 후진 못하고 어떻게든 빠져나가려고 했는데 완전 깻잎 한 장 차이로 진짜 와. 아, 또 여기가 이 차 관문이네요. 여기 오른쪽에 푹 들어가는 곳이 있어요. 거기 밖에 빠지면 낭패거든요. 아, 오, 어우, 씨, 통과했습니다. 아, 또 일로 못 돌려나가네, 또. 아, 또 저기 가서 또 돌려나가야 되네요. 난해합니다, 난해. 아, 침산동. 아, 저 앞에서 좌회전 한 대 있네요.
물건은 보니까 무슨 재질인데 뭐 포장 박스 같아요. 뭐 이게 제품 포장 박스 있죠. 얇은 포장 박스. 그건 같은데 정확하게 뭐 재질하고 돼 있으니까 그런 거일 것 같아요. 일단 대구 침산동으로 갑니다. 침산동. 아유, 상차 금방 끝날 것 같았는데 저 뭐시기냐, 상차하다가 차에 살짝 대어가지고 뒤에 그 팔레트 밑에 발이 부서졌어요. 부서지면서 말하네 그게 못질한다고 좀 걸렸네요. 열 팔레트 사 점 오 톤 한 개 사백오십 킬로그램입니다. 아, 여기 좌회전은 되는데 신호가 없네요. 아, 저기 있네요. 저기 신호 있네요. 어, 땀 좀 흘렸네. 날이 꿉꿉하니 그렇네요. 저는 이제 대구로 달려보겠습니다. 어, 아, 밥도 못 먹고 갈 것 같습니다. 두 시 도착이라고 나오네요. 밥 안 먹고 바로 가서 당착지 있으면 재수없게 하나 잡아서 부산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대구로 고고! 자, 하차지 거의 다 왔습니다. 저 앞에 사거리에서 우회전하면 이제 바로 나올 것 같습니다. 아, 이제 부산 내려가는 거 짐 잡아야 되는데 내려오면서 계속 보고 있는데 무시 없네요. 적당한 것 뜨면 집에 좀 쉬고 싶은데 잘 없습니다. 아, 내려오면서 좀 괜찮은 금액도 있고 했는데 딱 오니까 없네요. 오니까 제법 뜨니까 없네요. 무슨 공장이 도시 아파트 단지 안에 공장이 있나? 지도 보니까 공장이 있긴 있습니다. 근데 아, 저 아파트, 이 아파트 단지 옆에 공장이 있는 것 같더라고요. 자, 저기, 저기 갔습니다.
잠시 후 좌회전입니다. 이어서 구십 미터 앞 목적지가 있습니다.
우림 에스티 여기 갔네요. 어디로 가야 돼요?
갑자기 접수를 하라고. 여기 차 댈 때 또 차를 대고 접수를 하라고. 아, 말도 안 되는 소리네. 접수하려가 접수하러 갔다 오겠습니다.